이사야서 53장 5절과 6절입니다. 우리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무슨 삐 소리가 계속 나는데 방송실 소리가 뭘까요? 컴퓨터 같은데. 그쵸? 삐 소리가 계속 나는데 이거 빼고 다 꺼주면 좋겠습니다. 아니면 뒤에 공조 소리일 것 같은데 사모님 뒤에 공조를 한번 꺼주시면 위에 더 위에요. 공조. 뭘까요? 아! 맞췄습니다. 자, 저희가 좀 참고를 드리면은 이제 겨울이 여름에는 이제 에어컨을 다 틀어봐서 아는데 겨울에는 어느 정도 틀어야지 따뜻한지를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다 틀면 너무 덥고 또 끄면 춥고 그래서 공조를 켜서 환기도 시키기도 하는데 지금은 한 두 개 정도, 하나 정도만 켜져 있는 것 같은데 하나만 더 켰으면 좋겠습니다. 앞부분이 좀 쌀쌀하니까요. 네, 이렇게 좀 맞춰 나가기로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렇게 다 틀면은 6개를 다 틀면은 후끈거릴 정도로 금방 따뜻해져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우리 좌우 앞뒤에 계신 분에게 이렇게 인사합니다. 좋은 예배당에서 예배드리니 참 기쁩니다. 다시 한번 옆에 분에게 인사합니다. 당신과 예배드리니 더 기쁩니다. <laughs> 오늘은 설교가 좀 짧습니다. 그래서 저금을 좀 해놨다가 나중에 또 한번 좀 길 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엄마 찾아 삼만리라고 하는 만화가 있습니다. 요거 일단 한번 먼저 영상 한번 틀어주시죠. 보시면 추억이 막 새록새록 올라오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화면.
아득한 바다 저 멀리 산살고 물길 서러도 나는 찾아가리.
네, 마르코예요.
외로운 길 산만리 바람아 구름아 엄마 소식 전해다오.
바람아 구름아 아 참.
엄마가 계신 곳 걔가 거긴가. 엄마 보고 싶어, 엄마 그리워요.
엄마, 엄마. <laughs> 왜 우세요?
언제나 안 계셨다던 산품에.
눈물 나요?
엄마 어디 계셔? 엄마 대답해줘. 가도 가도 끝없는
삼만리. 아유, 우실라 그래서 그만요. 아이고, 야. <laughs> 자, 엄마 얘기 나오니까 눈물이 나오실라 그런다 그러는데, 이게 저 어릴 때, 아주 어릴 때 나왔던 만화이고요. 1976년도 제가 5살 때 해가지고 6살 때 종영이 됐고, 그 이후로도 재방송이 참 많이 됐던 만화예요. 근데 이 만화가 사실은 이탈리아에서 1880 몇 년도에 어떤 작가가 쓴 소설이 원작이에요. 그 소설을 원작으로 해서 일본에서 이제 만화를 만든 거죠. 그때 우리 KBS에선가 이제 만화를 하는데 세계 명작 만화라고 해가지고 프란다스의 개, 알프스 소녀 하이디 같이 세계적인 이런 명작들을 소개를 하고 했는데, 그때 이제 일본 만화들이 세계적으로 유명했기 때문에 이제 가지고 와서 우리나라도 방영을 했더랬어요. 이 내용이 이탈리아 제노바에 사는 마르코가 9살 때, 응? 아르헨티나로 엄마가 일을 하러 가게 되는데, 그때는 아르헨티나가 곡식도 풍부하고 광물도 풍부해서 지금보다 훨씬 선진국이었어요. 그래서 유럽에서 가난한 사람들이 돈 벌러 가는 곳이 아르헨티나였다 그래요. 그래서 엄마가 돈을 벌러 갔는데 이 9살짜리 마르코가 밀항선을 타고 몰래 배에 숨어가지고 원숭이 한 마리 데리고 이제 찾아가는 그런 내용들이에요. 근데 사실은 저는 이제 아주 어렸을 때였기 때문에 저녁 시간에 아마 금요일인가 이제 만화를 하게 되면 보는데, 이 만화가 너무너무 좀 싫었어요. 왜냐하면은 그때 나왔던 만화들이 마징가 제트 이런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막 싸우고 이래야 되는데 엄마 찾아가는 내용인데다가 제가 이 만화에 대해서 잘 기억은 안 나는데 느낌이 뭐냐면은 아르헨티나까지 고생고생해서 찾아가가지고 어느 농장을 찾아갔더니 엄마가 다른 데 갔다더라. 그럼 또 찾아가요. 또 찾아가고 다음에 또 찾아가면 아이고 일주일만 일찍 오지. 막 이런 분위기여가지고 <laughs> 제가 보다 보다 막 지치고 또 못 찾겠지 막 이랬던 기억만 사실 남는 만화예요. 근데 이 만화가 얼마나 그 이후에 영향력을 끼쳤냐? 뭐뭐 찾아 삼만리라고 하는 아주 그냥 대표적인 어떤 숙어처럼, 영어 숙어처럼 사용되는 그러한 표현으로 우리에게 남게 되었고요. 만화 이거 진짜 나 처음 본다 하시는 분 계세요? 현준아, 처음? 모르지? 모르지? 그러면 그 조금 윗세대 분이 누가 계실까?
수종샘 봤어요 이거? 몰라요? 아, 수종샘하고 나하고도 차이가 좀 있구나. 충현 집사님 봤어요? 아, 충현 집사님 좀 됐고. 어쨌거나 이게 노래 그 만화는 안 봤어도 엄마 찾아 삼만리라고 하는 표현은 다 알 정도로 이렇게 알려졌어요. 근데 제가 이 엄마 찾아 삼만리라고 하는 만화를 왜 떠올렸냐면은 성탄절 때문에 떠올렸어요. 이 아이 마르코가 그 엄마 하나 찾자고, 이게 이제 삼만리라고 하는데 실제 거리를 따져보면은 누가 또 그 이동 경로를 지도를 가지고 다 찾았는데 6만 2천 만리래요. 12만 킬로. 지구를 세 바퀴 도는 만큼의 거리를 뭐 갔다던가, 뭐 하여튼 12,000 킬로라든가, 하여튼 뭐 이 정리해 놓은 것마다 다른데 하여튼 엄청 많이 다닌 거예요. 그런데 목적이 뭐예요? 엄마 그냥 만나겠다고 그거 간 거예요. 근데 이게 저희가 이 성탄절 관련돼서 이런저런 말씀들을 찾고 준비하다 보니까 하나님의 심정이 느껴지더라고요. 왜? 하나님은 엄마 찾아 삼만리가 아니라 사람 찾아 삼만리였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하나님의 마음이 이랬다는 거죠. 마르코가 그 간절함을 가지고 엄마를 찾기 위해서 모든 것을 다 제쳐놓고 그냥 무작정 떠나간 것처럼 하나님도 인간을 향한 구원의 계획을 세우시고 인류의 역사에 있어서 그 관점으로 함께 하세요. 그래서 그 모든 간절함이 마르코가 엄마 찾는 것처럼 사람을 향한, 사람을 구원하기 위한, 사람을 사랑하기 위한 그 간절함이 저는 비슷하게 연결이 되더라고요. 일단 그 이야기를 간단하게 정리, 얼마 전에도 한번 했지만 정리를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어떻게 하셨느냐? 아브라함을 선택하시잖아요. 그러면서 너를 택하여 너를 통하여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게 하겠다 선언을 하시죠. 그리고 그 후손인 요셉을 통하여 모든 민족을 이루고 민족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애굽에서 200만이나 되는 민족을 이룰 수 있도록 이끄십니다. 그리고 때가 되니까 모세를 통하여 출애굽을 하여 가나안 땅으로 들이시고, 가나안 땅에서 이 사람들이 하나님 벗어나고 문제 있을 때마다 볼기짝 때려가면서 사사를 통하여 잘 추스립니다. 그리고 다윗을 통하여서 왕, 영원한 왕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메시지를 공식적으로 공개적으로 그들에게 이야기를 하시죠. 그리고 나중에 이 이사야 선지자를 비롯한 여러 선지자들을 통하여 메시아가 올 것이다. 우리를 구원할 메시아, 구세주가 올 것이다. 계속 반복하여 우리 인간들에게 이야기하십니다. 그리고서는 결국 그 처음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고 다윗을 선택하시고 선지자들을 통해서 계속 얘기하신 것처럼 메시아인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이 성탄절은요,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엄마 찾아 삼만리에서 맨 마지막 52화가 끝인데 51화에 마르코가 엄마를 찾아요. 그런데 그 엄마가 병에 걸려서 기력이 없어서 치료도 못 받고 죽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마르코가 찾아온 거예요. 엄마! 하면서. 그래가지고 그 엄마가 그 이제 힘을 내가지고 치료를 받고 건강하게 돼요. 그리고 52화는 이제 집으로 돌아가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 마르코가 엄마! 하면서 달려가는 그 심정을 생각해 보세요. 삼만리를 건너왔는데 자꾸 자꾸 찾는데, 근데 그 마음이 성탄절과 하나님과의 마음과 연결이 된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입장에서는요, 아브라함 때부터 선택하시고 메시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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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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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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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을 몇천 년 동안 하시다가 드디어 그게 현실화가 되고 이루어진 날, 그날이 언제냐? 성탄절이라는 거예요. 성경에서 보면은요, 함께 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시잖아요. 내가 너희와 함께 하리라. 이런 표현들이 이루어진 게 언제예요? 물론 하나님이 항상 함께 하시긴 하지만 진짜 육신의 몸을 입고 우리 인간과 함께한 거는 성탄절이 그 첫날이에요. 예수님이 육신으로 이 땅에 오신 그 날인 거죠. 하나님과 우리가 원수의 관계로서 떨어져 있는데 드디어 관계 개선을 위하여 중재자가 나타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됐어요. 중재자가 중재를 시작한 날이 언제냐? 성탄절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오매불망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날이 언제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태어난 날, 이 땅에 태어난 그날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요, 이 성탄절이라고 얘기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신 날, 뭐 우리를 위하여 태어나신 날, 우리 구원을 위하여 뭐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 실제로 성탄절의 가장 큰 중요한 주인공은 하나님인 거예요. 왜? 하나님이 이 모든 일들을 기다려왔고 계획했고 만드셨잖아요. 수천 년간 인간과 함께하면서 인류 역사를 이끄시면서 그 중에 이스라엘을 붙잡아서 인류 구원을 하기 위해서 얼마나 마음고생 많이 하셨을까요? 생각해 보세요. 아브라함 택해가지고 이렇게 좀 만들어 놨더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가지고 200만이나 돼가지고 지멋대로 하고 기껏 끄집어냈더니 먹을 게 없다, 뭐 고기 먹고 싶다, 목마르다, 차라리 우리를 애굽에서 죽게 하지 이게 뭐냐 이러다가 조금 지나니까 모세가 어디 갔다고 금송아지 만들어가지고 배신하고 기껏 가나안 땅 앞으로 데려갔더니 저들은 거인 같고 우리는 메뚜기 같고 이러면서 아이고 아이고 하나님이 뭔데 우리를 여기다 데려서 저기서 죽게 하느냐 원망이나 해놓고, 홍해 갈랐죠. 할 거 다 보여줬는데도 그러면 하나님 입장에서는 너무 화났을 것 같아요. 가나안 땅에 기껏 넣어놨더니 바알신 섬기고 아세라 섬기고 사사 보내서 구해줬더니 그때는 아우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다가 조금 지나면 또 딴 데로 가고, 참 자식으로 치면 진짜 말 안 듣는 자식이었을 것 같아요. 뿐만 아니죠. 그 이후에 이스라엘 역사를 보세요. 다윗 왕 이후에 왕들조차도 엉망진창으로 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사야 선지자 때부터 계속 얘기하잖아요. 니들 그럼 혼난다. 멸망한다. 물론 멸망해도 회개하면 내가 회복시켜주겠지만 정신 차려, 멸망하기 전에. 수없이 얘기해도 말 안 듣고 하나님 입장에서는요 너무나 너무나 답답했을 거예요. 그러다가 드디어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태어나면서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 구원의 역사가 시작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입장에서는 이 날이 너무 기쁜 날일 수밖에 없어요. 물론 좀 반대적인 관점으로 보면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이 땅에 보낸, 죽게 하기 위해 이 땅에 보낸 그런 날이기도 하겠지만 한편으로는 너무나 너무나 기다려왔다는 날이죠. 그래서 여러분, 성탄절의 주인공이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깨닫지 말고요. 이 성탄절이라고 하는 귀한 잔치의 주관자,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생각하며 이번 성탄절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성탄절의 그 다음 주인공, 뭐 당연한 얘기겠지만, 그래서 제가 두 번째 주인공이라는 표현 대신 참이라고 하는 단어를 지금 써봤어요. 참 주인공이 예수님이다, 이 이야기인데, 이거는 제가 수년간 크리스마스 때마다 성탄절 때마다 비슷한 설교를 해왔기 때문에 굳이 설명은 안 드려도 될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 정말 잊기 쉬워요. 자, 생각해 보세요. 제가 몇몇 단어들을 여기다가 놔뒀거든요. 잘 보세요. 성탄절 하면은 영화들이 막 개봉이 되잖아요. 옛날에는 성탄절이면 주말의 명화 이럴 때 뭐 했어요? 막 예수님 태어나는 얘기 막 그런 거 했잖아요. 뭐 동방박사 막 그런 영화 했는데 지금은 그런 영화 못 해요. 그런 영화 틀면 어떻게 될까요? 다른 종교 측에서 막 항의를 해가지고 문제가 생겨요. 그리고요, 이제 할리우드에서 성탄절 영화를 만든다 그러면 주인공이 누구냐? 산타가 대부분이에요. 제가 얼마 전에 자료를 하나 찾아봤더니 뭐 이번에 무슨 영화 나오는데 애들하고 보는 영화거든요. 근데 주로 두 가지 부류예요. 하나는 크리스마스 때 어떻게 사랑이 이루어지더라 영화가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산타가 사라졌다 뭐 이런 거예요. 그래가지고 산타 구출 작전 이런 거 하고 있어요, 영화가. 그러면 크리스마스 영화인데 예수님은 하나도 안 나와요. 성탄절 얘기는 하나도 안 나와요. 그래서 제가 몇 년 전에 오죽 답답했으면 성탄절의 주인공이 예수님인데 산타가 주인공이 되고 있습니다. 설교를 그렇게 했겠습니까? 게다가 캐롤송 있잖아요. 캐롤송. 캐롤송이 뭐냐면은 성탄절을 맞이해서 성탄의 기쁨을 같이 나누던 그런 노래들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아는 캐롤송은 어떻게 이제 돼 있어요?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릴까 말까 달릴까. 이거 모르시는 분들은 뭐 이해합니다. 모르시는 분들은 40대, 아는 사람들은 50대 이상입니다. 그런데 이 크리스마스 캐롤송이라고 부르는데 거기 예수님이 어디 있어요? 신난다 얘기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분명히 성탄절쯤에 부르는 노래인데 성탄절하고는 하나도 상관없는 노래를 부르고 있어요. 부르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선물요. 성탄절에 예수님이 태어나신 생일이면 선물 누가 받아야 돼요? 근데 솔직히 선물 누가 받아요, 지금은? 우리가 받잖아요. 그리고 크리스마스 선물 교회 하나도 안 다니는 사람들조차도 뭐 연인들끼리 가족들끼리 선물 주고받고요. 어린 아이들은 당연히 크리스마스니까 산타크로스 없는 거 알면서도 산타크로스 선물을 받아야 되는 걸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게 맞는 말이에요? 아니잖아요. 우리가 선물을 드리고 경배를 하려면 하나님께 하고 예수님께 드려야지. 왜 우리끼리 좋다고 선물 주고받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크리스마스가 우리의 무언가가 우리를 위한 걸로 바뀌어져 버려요. 게다가 외국 같은 경우에는 이 연휴가 엄청 길어요. 크리스마스 연휴가 연말 연시, 그러니까 연초까지 이어져요. 그래서 막 적으면 일주일, 많으면 한 2주까지 쫙 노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놀기 좋아요. 게다가 이렇게 놀다 보니까 선물에다가 뭐 외식에다가 여행에다가 대목이죠, 대목. 경제도 대목이고. 그래서 너무너무 신나는 그런 때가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인사를 이 성탄절에 뭐라고 인사하는 줄 아세요? 우리 기독교인들은 뭐 전통적으로 메리 크리스마스에서 성탄절에 대한 인사를 했잖아요. 요즘은 그렇게 얘기하면 종교 편향적이라고 외국에서 그렇게 인사하면 촌스럽다 그런대요. 뭐라고 인사하냐면은 해피 홀리데이.
신나는 연휴다, 신나는 날이다, 이렇게 인사를 하고 있어요. 아니, 성탄절인데, 예수님 태어나셔서 기념하는 날인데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것들은 보면은 예수님하고 하나도 상관이 없어져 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이 성탄절의 주인이고 주인공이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우리가 그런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성탄절을 지내야 돼요. 감사하고 기뻐해야 돼요. 여러분, 결혼식이 있어가지고 신랑 신부가 이제 결혼을 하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결혼식장에서 이제 준비를 딱 하고 왔는데 세상에 결혼식 축가를 아주 유명한 가수가 이렇게 오게 되기로 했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 신랑 신부는 이 좋은 결혼식 뭐 하는데 사람들이 결혼식 시작됐는데 갑자기 야! 막 이러는 거예요. 보니까 그 가수가 축가 부른다고 온 거예요. 그 사람들이 그 가수하고 사진 한번 찍겠다고 몰려들고 사진 찍고 사인 받고, 신랑 신부는 별로 관심 없고 그 <laughs> 가수 축하하는 가수한테만 관심 있다 쳐봐요. 신랑 신부 입장이 어떨 것 같아요? 아, 이제 내 결혼식인데 이 사람들 뭐하나? 서운하겠어요? 안 서운하겠어요? 성탄절이 그렇게 돼버린 거예요. 예수님 입장에서는 내가 태어났는데 내가 죽으려고 희생하려고 이 땅에 내가 나가지고 그날인데 사람들이 나는 생각 안 하고 맨날 산타가 어떻고 선물이 어떻고 연휴가 어떻고 그러고 있다면 예수님 입장에서는 너무 서운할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이 예를 들면 좀 바꿔볼게요. 팔순잔치를 하신다고 쳐요. 여러분이 팔순잔치를 하려고 했더니 그 자식들이 오고 손주들이 와가지고 지그들끼리만 떠들고 놀고 음식이 맛있니, 그동안 잘 지냈니, 뭐 그 얘기만 하고 있고 나한테는 와서 축하한다고 얘기도 안 한다 쳐봐요. 물론 그런 일은 없겠지만 서운하겠죠. 근데 예수님이 그러시다는 거예요. 니들끼리만 재밌냐? 화내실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우리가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참 주인공이다, 성탄절에 다시 한번 생각하고 깨달아야 돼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기까지 복종하심을 통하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이 되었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성탄절은요, 다른 날은 몰라도 성탄절만큼은 산타니 뭐니 아니에요. 예수님의 이름만 높아졌으면 좋겠어요. 그러한 성탄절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오늘 세 번째 주인공을 얘기를 하려고 그래요. 성탄절의 주인공. 자, 오늘 본 본문입니다. 한번 읽어보세요. 그리고 생각해 보세요. 이 본문이 사실은 뭐 부활절이나 고난주간에 써야 될 본문이기도 한데 자세히 보시면 성탄절에 또 다른 주인공이 나와요. 누구냐?
아니고, 자 보세요. 여기에 계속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태어나셔서 구원할 것에 대한 이야기를 쭉 해주잖아요. 그런데 보면은 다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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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 말은 뭐냐? 하나님이 자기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이 땅에 보내는데 왜 보내느냐? 누구 때문에? 우리 때문에 보낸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는데 누구 때문에? 우리 때문이라는 거예요. 우리 허물 때문에, 우리 죄악 때문에 못 박히시고, 그래서 우리가 평화 누리고 나음도 받았대요. 우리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대요. 그러니까 지금 분명히 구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하나님의 계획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이야기를 하고 그의 고난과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거기에서 빠지지 않는 대상이 사람, 우리라는 거예요. 아까 마르코에 대한 이야기로 좀 비교를 해서 얘기를 하자면 마르코가 누구를 찾아가요? 엄마 찾아가는 거잖아요. 그 엄마가 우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탄절은요, 하나님이 주인공이고 예수님이 주인공 맞아요. 그런데 또 다른 주인공이 우리라는 거예요. 이 성탄절이 다만 하늘에 계신 하나님에 대한 영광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평화가 선포되는 너무나 너무나 귀한 날이거든요. 그러면 성탄절이라 그러면 하나님만 기뻐하시냐? 아니에요. 예수님만 찬양 받으셔야 되냐? 아니라는 거예요. 또 다른 주인공인 우리도 진짜 기뻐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 아주 유명한 우리가 다 알고 대답할 수 있는 질문이잖아요. 누구를 위하여 예수님이 탄생하셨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의 그 오래된 계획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죽음까지 감당하시는 그 헌신이 나를 위한 건데, 나를 위해서 하나님이 역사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하셨는데, 나 때문에 하나님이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는데, 이 성탄절이 나에게 의미가 없는 날이에요? 아니요. 엄청난 의미 있는 날이라는 거예요. 그래서요, 이 성탄절은 주인공이 셋이에요. 사랑과 기다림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태어난 그 성탄의 기쁨을 맞이하신 하나님, 그리고 순종과 낮아짐으로 구원을 시작하신 예수님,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와 그 구원을 비로소 받게 되고 누리게 된 사람, 우리들. 이 셋이 성탄절의 주인공이에요. 이 세 존재가, 하나님과 예수님과 우리의 존재가 잘 잘 어우러져서 영광 돌리고 예수 그리스도께 감사하고 우리는 막 너무 기뻐하는 그런 성탄절이 저는 진짜 성탄절인 것 같아요. 그러면 이번 성탄절 어떻게 보내야 되느냐? 뭐 하나님께 영광, 예수님께 감사, 그거는 기본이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돼야 돼요? 기뻐해야 돼요. 기뻐해야 돼요. 왜? 기쁨이 안 나온다는 건요, 성탄절의 의미가 내가 느껴지지 않는 거예요. 성탄절을 통해서 나에게 구원이 선포되고 하나님이 아버지가 되고 천국이 내 것이 됐는데, 이렇게 시작된 1일인데 이게 기쁘지 않으면 언제가 기쁘겠습니까? 그래서 여기 있는 것처럼 이 세 주인공을 통해서 아름답게 만들어지는 성탄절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옆에 사람에게 이렇게 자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성탄절의 주인공입니다. 시작. 옆에 분들에게 또 이렇게 얘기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당신은 두 번째 주인공입니다. 시작. 맞습니다. 그 말이 딱 맞습니다. 이기적이라고요? 아니에요. 내가 주인공이 돼야 됩니다. 다른 사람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기쁨에 참여하는 거 좋습니다. 그런데 그거보다 내가 먼저 그 영광과 기쁨에 참여해야 되는 게 저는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오후에 있을 우리 교육부서 기관 발표에도 참 기쁨이 넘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25일 11시에 있을 우리 성탄절 예배가 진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감사 돌리고 또 우리도 기쁜 그 시간이 되어서, 제가 아주 많이 쓰는 표현이지만 이 땅에서 드려지는 수많은 성탄절 예배 중에 우리 모암교회 성탄절 예배가 가장 아름다운 예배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